예, 월명팜입니다. 오늘도 소나무 전지를 나왔습니다. 여기는 부여 세도초등학교 공원인데 소나무가 좀 나이가 있어 보입니다. 전지를 안 한 지 오래돼 가지고 밑에 죽은 삭동가지도 많고 묵은 잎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월명팜 저희 조경팀들 3명이서 전지를 3일째 하고 있습니다. 크레인이 진입이 안 돼 가지고 큰 사다리를 놓고 작업도 일부 하고 있습니다. 비가 온 관계로 나무가 물기가 있어 가지고 조금은 위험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좀 어제 전지한 거죠. 얘도 어제 시원하게 전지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어제하고 계속 날씨가 안 좋았었는데 청명한 가을 날씨에 소나무들이 싱그럽게 보입니다. 밑에 전지하고 난 가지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나무들이 시원하다 하겠습니다. 오늘도 크레인을 타고 나무를 올라가서 전지를 하고 있어요. 나무 높이는 한 15m 정도씩 되는 것 같아요. 긴 장대톱을 이용해 가지고 손이 닿지 않는 곳 나무를 먼저 잘라내고 기본 골격 동서남북의 기준을 두는데 이미 가지 줄기들이 커져 있는 것은 큰 틀은 잡을 수는 없고 기존에 있는 가지 중심을 두고 안쪽으로 들어온 가지들, 수형이 서로 포개져 있는 거, 죽은 거나 병충해 입었던 것들, 특히 이제 폭설이나 바람에 의해서 나무 가지들이 뒤틀렸던 것들, 이런 것들을 먼저 제거를 하면서 끝순들을 좀 쳐줘야 됩니다. 보면 그동안 전지를 안 했던 부분들을 이렇게 보면 순들이 굉장히 길게 나갔고 안에도 죽은 가지들이 꽉 쩔어서 통풍과 채광은 상당히 안 좋은 상태죠. 전지를 통해 가지고 통풍과 채광을 도와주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바람도 잘 통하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 그래서 특히 이제 도장지들을 제거해 줌으로 인해서 나무의 수형을 좀 잡아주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년 하면 참 멋있는 나무가 될 텐데 아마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매년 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 지금 이 나무들은 아마 10여 년 동안 한 번도 손을 보지 않은 것 같아요. 한 2, 3년 주기로 손을 봐도 나무는 참 이쁘게 클 나무들인데 조금 아쉬움은 있습니다. 이렇게 손질한 것도 참 이쁘죠. 이렇게 훤히 나무 사이사이로 하늘이 보일 정도 시원합니다. 앞으로도 며칠은 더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소나무 전지해 놓은 거 자세히 보면 초점이 안 맞네요. 여기 진딧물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초점이 안 맞네요. 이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보면, 이게 진딧물을 지금 내가 손으로 눌러 죽여 갖고 진딧물이 터진 거 묻은 거예요. 진딧물이 굉장히 많고, 아유, 솔잎옥파리 피해 증상을 어떻게 보냐면, 카메라는 정확하게 잘 안 나오네요. 이 솔잎을 자세히 보면 정상 솔잎보다 가운데 반 정도밖에 못 큰 솔잎이 있어요. 네, 여기 한번 요건데, 요것들 이게 솔잎옥파리 피해를 받은 건데 제가 이걸 한번 까보겠습니다. 솔잎 사이에 뭐가 들었는지. 요 사이에 잘 안 보이네. 내 사진을 첨부해야지. 노랗게 유충이, 솔잎옥파리 유충이 있는 게 보여요.
영상은 잘 안 나오네. 네, 이거 사진을 별도로 찍어서 첨부를 해볼게요. 그래서 솔리오파리들이 즙을 빨아먹기 때문에 소나무 잎이 노랗게 단풍이 든 것처럼 쏟아지는데 심하면 나무가 죽을 수도 있겠죠. 이런 건 수간주사를 통해 가지고 방제를 해야 됩니다. 일하느냐고 더 이상 영상 촬영은 좀 어렵겠네요. 다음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